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요즘 부동산 기사 내용을 보면 연신 상승에 대한 이야기들밖에 없습니다. 어, 이렇게 상승으로 가는 가운데 제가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죠. 미리미리 움직여서 아파트 낙찰 받으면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 빨리빨리 움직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 말에 낙찰 받으려고 했던 그런 물건들이 현재 기준으로 시세를 보면 적게는 일억, 많게는 일억 이상 오른 그런 아파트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심지 위주로 많이 올랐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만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 아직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빌라 같은 경우도 그렇고 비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도 아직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시고 움직이셔야겠죠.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드릴 내용은 바로 허그 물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제 허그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빌라 물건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빌라 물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어, 허그 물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명도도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경매 초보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진행할 수 있는 물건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허그 포기 물건 같은 경우는 빨간 글씨가 있지만 대항력 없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허그 물건 같은 경우는 많은 영상들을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이야기에 앞서 저희 경매훈련소 정규 강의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실전반 오프라인 팔 주 정규 강의 십 기가 이제 곧 시작합니다. 어, 유월 십팔일 수요일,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 이 개월 과정으로 진행을 합니다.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정규 강의를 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업 투자가 가능할 정도로 실전 경매 위주로도 많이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실전 경매라고 해서 기초적인 걸 안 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초와 실전을 고루고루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실전 투자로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한번 배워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진행하는 것이 있었죠. 일 주차 강의를 첫날 들어보시고 내가 정말 한번 해보고 싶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의 영향을 봤을 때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분들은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참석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물건, 오늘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허그 포기 물건이라 함은 문제가 없는 물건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죠. 근데 허그 포기 물건들은 위에 어떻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임차권 등기, 대항력 있는 임차인, 허그 임차권 인수조건 변경이라는 글씨가 떡하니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런 물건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이건 문제 없겠구나 라고 분석을 하고 입찰을 하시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허그 포기 물건의 빈틈이라는 주제가 다 괜찮겠네요. 허그 포기 물건에 대한 빈틈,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허그 포기 물건 같은 경우는 뒤에 기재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허그 포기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뒤에 기재가 안 돼 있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불과 일, 이 년 전에만 해도 허그 물건 같은 경우도 뒤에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주택도시보증공사 사이트를 들어가서 여기 변경부 경매 목록을 다운받아서 이런 엑셀 파일을 보고서 하나하나 분석을 해서 빈틈을 노려서 낙찰을 받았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허그 포기 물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문제가 있는 물건인 줄 알고 입찰 들어가지 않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허그 포기 물건을 나름대로 좋은 금액에 낙찰을 받았던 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매 사이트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경쟁이 심해지고 낙찰 받아도 수익률이 적어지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경매 사이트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뒤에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지 않은 물건들이 허그 포기 물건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물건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공이사 타경 오이구삼육 번 중에 물건 번호 일 번입니다. 서울시 성내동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 뭐 크게 뭐 가치가 있는 부동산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렴하게 받으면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건물 면적이 사 점 오 평밖에 되지 않는 원룸형 빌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원룸형 빌라 그리고 오피스텔 무슨 차이가 있죠? 원룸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고 빌라 같은 경우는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무주택자나 일 주택자 기준이고요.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제 팔 퍼센트 내지는 십이 퍼센트가 부과가 되겠죠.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십오 층 중 십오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약 사 년 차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임차인 현황 같은 경우도 유땡땡님이 있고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승계를 받아왔고 다른 임차인들이 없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권리 분석상은 문제가 없습니다. 단 단기 임대로 들어가 있는 임차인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인수할 보증금은 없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물건인데요. 그런데 이 물건은 지금 이렇게 많은 유찰을 일으켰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밖에 이 물건을 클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평수가 사 점 오 평의 도시형 생활주택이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 그리고 임차권 등기가 돼 있기 때문에 대출에 대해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라는 생각 때문에 이 물건은 아무도 조사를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물건을 클릭을 했죠. 그리고 이 물건을 클릭을 한 이후에 저는 바로 무엇을 확인했냐? 매각 물건 명세서를 확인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확인해 봤더니 뭐라고 써있죠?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우선 변제권만 주장하고 대항력을 포기하며 공사가 배당금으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전액 변제받지 못하더라도 잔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것에 동의라고 해서 확약서를 제출했다고 이렇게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경매 사이트가 정확한 걸까요? 아니면 매각 물건 명세서가 정확한 걸까요? 경매 사이트를 믿으시면 안 되겠죠. 매각 물건 명세서가 정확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은 경매 사이트에는 포기 물건이라 나와 있지 않지만 결국 이 물건은 대항력 포기 물건이라는 겁니다. 경쟁률을 줄여서 낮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해당 물건의 시세 및 가치를 먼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겠죠. 그런데 보니까 네이버 부동산 물건이 나와 있어요. 이억 육천만 원에 지금 현재 십오 층 중 팔 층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꼭 클릭을 해보셔야 됩니다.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그런 물건들에 대한 내용을 들어봐야 되는데요. 밑으로 보니까 전용 여섯 평이라 나와 있고 서울특별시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공인중개사에서 이 물건을 내놨네요. 이 금액은 호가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물건에 대한 시세조사는 현장에 가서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재밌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지금 일억 이천사백만 원에 나와 있어요. 여기서 살짝만 넣어서 낙찰을 받으면 일억 칠천이든 일억 팔천이든 일억 구천만 원이든 내가 받고 싶은 금액으로 현재 일반 매매 나와 있는 금액보다도 육, 칠천만 원, 칠, 팔천만 원 저렴하게 내도, 내놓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물건 가지고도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빈틈을 찾아서 낙찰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건이 위치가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지도를 보면 지금 해당 물건의 위치는 팔 호선 강동구청역과 둔촌동역을 사이로 두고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동구청에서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는 말할 것도 없이 많을 거고요. 그리고 잠실역이나 강남으로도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해당 물건의 위치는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이 아니기 때문에 단기 매도할 시에 이 물건은 건물분 부가세를 낼 필요 없이 매매사업자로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런 물건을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수익을 보고 일 년에 두 건 정도만 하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버는 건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방으로 멀리 갈 필요 없고요. 오피스텔 물건 할 필요 없고요. 하지만 임장 가서 정확한 시세 조사는 여러분들이 꼭 자세히 해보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물건이 경매로는 상당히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물건을 찾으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죠? 경매 물건 검색을 열심히 하셔야 되죠. 제가 경매 물건 검색을 꾸준히 열심히 해보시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경매 물건 검색하시는 거는 좋은 물건, 보석이 될 물건, 나에게 수익을 줄 물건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검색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단기 투자로 서울에 있는 물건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남들이 보지 않는 그 빈틈을 볼 줄 알아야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물건들을 검색하는 방법들, 그리고 경매 투자하는 방법들을 그래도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를 배우고 싶다라는 분들은 저희 경매훈련소 십 기로 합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등록하셔서 이러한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먹었으면 시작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게 경매가 되었든 사업이 되었든 어떤 다른 목표가 되었든 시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작을 해야 십이 될 수 있고 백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시작을 하지 않으면 영입니다. 죽을 때까지 영입니다. 영은요, 곱하기 일을 하든 곱하기 백을 하든 더하기 빼기를 하든 영입니다. 절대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상승장이라고는 하지만 그 상승장 속에서도 기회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앞으로를 응원하도록 하겠고요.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긍정적인 생각 가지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